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사성 중에 구린 캐릭터를 사용해보는 시간. 오늘의 주인공은 삼포고요. 삼포가 어떤 캐릭터냐? 그냥 단순합니다. 적한테 풍화를 건다. 끝! 그나마 있는 거라고는 바운스 전투 스킬에 그 풍화가 약하게 터진다는 건데, 이게 블랙 스완 같은 애랑 쓰면은 좋긴 해요. 근데 문제는 뭐다? 오늘은 블랙 스완 없이 삼포 혼자 써야 된다. 그래서 얘가 아마마도 데미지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래도 일단 하겠다고 했으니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팀에는 약하게나마 지속피해 걸 수 있는 초구, 그 다음에 모든 아군한테 공격력 증가 줄 수 있는 로빈, 다음에 힐러 곽향 넣어줬습니다. 자, 이번 주 주기연산. 내가 지금까지 온갖 주기연산을 봤는데 이만큼 짧게 설명이 들어있는 걸 못 봤어. 어, 그냥 가중기물 다섯 개 획득합니다. 짧고도 정말 강력한 그런 효과죠. 그래서 오늘은 처음에 주는 이 가중기물 다섯 개 먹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중기물은 너무 쓰레기인 거 뜨면은 리트할게요. 어, 그리고 방정식도 쓰레기 나왔죠? 리트할게요. 어, 나왔다. 일단 공허 하나 나왔죠. 자, 바람 약점 부여. 자, 바람 약점 부여. 쉴드 좋아. 바람 약점 부여. 어, 나왔다. 야, 가볼만하다. 좋다, 좋다. Good! 그러면 처음부터 바로 비소로 또 가보자. 그라제, 그라제. 지금 내가 필요한 게 공허랑 풍요지. 아, 방어력 감소. 디버프 해제. 오케이, 다음 모험. 어, 여기야? 비소 바꿀 필요 없겠다. 얍! 자, 신기한 전리품 우주로 또 하나. 하기에는 리스크가 너무 커. 이거 돈 먹을까? 나 이거 솔직히 칠백오십 원보다 더 많게 될 자신이 없는데? 이거 먹자. 어? 잠깐만. 어? 첫 칸에 두 개는 먹어야 되는 게 아닐까? 첫 칸에 두 개 이거 어, 어떻게 참는데? 이럴 땐 먹어줘야지. 다음 재물 가보자. 일로와. 뻑큐 먹어라 진짜. 뭐 하려고 해도 진짜. 에, 꺼져. 자, 그래도 돈 많죠? 칠백 원 있어요. 자, 여기서는 환락 있던 거 다 버려. 오케이, 이런 방정식 하나 완성 됐죠? 다음에 어, 격, 어 잠깐만, 역화지각? 이번엔 이거, 이게 맞다. 아, 이거 해가지고 삼포로 그냥 빨리 격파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둘 다 너무 좋은데 아쉽게 됐네요. 여기서는 불더미 하나 업그레이드 해주고, 다음에 이것도 해줘야 돼요. 지속피해 생성. 나머지 하나는 적 가는 피해 감소 하나 가져와야지. 어, 야, 밸런스 너무 좋다. 그러면 바로 그냥 삼포 눈뽕으로 가겠습니다. 아, 눈뽕 가자. 자, 이제는 바람 약점 없어도 돼요. 어차피 부여해줘. 가중 기물이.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
자, 이렇게 탱까지.
모두 와 여기까지 왔.
어, 불약점도 있네. 미쳤다.
고객을 배신하길 바란다면 가격 좀 더 쳐줘.
와바박. 이거 하자마자 로빈 궁 켜줘.
오늘 밤 물결.
메리.
양면까지. 이거 잘하면 격파 되겠다.
불이 좀 약하군요.
아, 잠깐만. 살지?
모두 와주셔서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옳지. 격파해. 나이스.
재미삼아 해볼까?
자, 와바박. 어, 이십육만 나쁘지 않아.
재미 좀 볼까?
한 번 더 와바박. 오케이. 공까지.
고객을 배신하길 바란다면 가격 좀 더 쳐줘.
아, 김자자자. 어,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이대로만 갑시다. 평타. 평타. 옳지. 아, 근데 여기 만점이 안 될 것 같아.
휘발제는 어디로?
어, 된다. 헛. 어! 야, 이거 일 층 보스 때 사성다리가 만점 찍으면 진짜 체급 높은 거거든. 야, 괜찮은데? 이대로만 갑시다. 벌레 구멍? 벌레 그런 취향이니? 공허 먹자. 여기는 쉴드 좋아요. Good. 자, <laughs> 진짜 먹어야 되냐 저걸? 야, 잠깐만. 아까 그거 안 버렸으면 먹는 거잖아. 잠깐만. 아까 그거 안 버렸으면은 이거 지금 먹는 거잖아. 진짜 족같네. <laughs> 아니, 야, 이런 기회를, 야, 씨. 아, 아니? 지금이라도 먹어. 아직 늦지 않았다. 루버트를 가지 말라는 신의 계시인가? 아니, 갈 건데? 어쩌라고 갈 건데? 가지 말라네요. 예. 안 갈게, 미안. 안 갈게. <laughs> 미안해. 깝쳐서 미안해. 이거나 먹어. 어. 자, 다음. 모험 내놔. 그래, 그래. 맑은 유리의 몸은 못 참지. 어, 물리의 책. 이거 먹어. 다음에 펑크로드 스피릿. 아니야, 아니야. 이거 가자. 바람 약점은 어차피 생기죠? 가진 기물 때문에. 어, 나이스. 그래, 저런 거 버리지. 아까는, 아까도 저런 거 버리지. 개 같은 거 진짜. 자, 다음 이 층 보스야 벌써? 어, 미의 가운? 어, 잠깐만. 미의 가운? 야, 여기서 이걸 준다고? 아, 근데 지금 미의 가운을 쓸만한 돈이 없어. <laughs> 어. 아, 일단 이거 먼저 바꿔. 삼성 먼저. 와, 진짜 안 뜬다. 야, 공허 하나 뜨는 게, 아, 이제, 야, 이제 안 뜨네, 진짜. 개 같네. 아, 좀 많이 아쉽다. 괜찮아. 삼 층 보스 때 어떻게든 해보자. 자, 삼포로 진입하겠습니다. 대가리 까.
좋아해 합주.
드시고 가시죠.
바람 약점 천천히 까보자.
가격 좀 더 쳐줘.
와바박. 한개 와. 그렇지.
오늘 밤
몸이 상대조제. 양면 켜. 평타 친 다음에 약점 까. 아, 좀 약하다. 어, 격파! 그렇지. 야, 잠깐만.
가격 좀 더 쳐줘.
지속 피해가 몇 개야? <laughs> 풍화, 열상, 풍화, 감전, 연소 다 있는데? 어, 맛있다. 야, 여러 개 있으니까 맛있네. 아야. 와바박. 아, 꺼졌어. 궁 쓰면 되겠지? 로빈 궁 차겠죠? 아, 이게 한 차.
모두 쓸어버려!
안 죽어. 개단단해. 와바박. 당겨온 다음에 메아리.
오늘 밤 물결.
초구 궁 돌려.
모두 와주셔. 좀 드시고 가시죠.
빵! 풍화 걸어.
가격 좀 더 쳐줘.
일 펜시 컷. 오케이. 일단 바람 약점 먼저 찾아볼게요. 하나 있다. 격파해. 그렇지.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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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해봐.
가격 좀 더 쳐줘.
나이스. 아, 끝났어? 이번엔 진짜 궁 써. 옳지. 자, 이제 본체한테 그냥 쌓자. 아, 이게 맞다. 오십팔만! 괜찮은데?
모두 쓸어버려!
슬슬 아픈데? 일로와이.
재미 좀 볼까?
어, 빙결 나이스. 자, 이제 바람 약점 부여해.
뭘 기대? 고객을 배신하길 바란다면 가격 좀 더 쳐줘.
자, 한 번 더 해. 이러면은 본체 열리죠? 아, 뭐야. 부여가 안 됐다. 이거 초구 궁으로 죽으면 딱 좋을 텐데.
모두 와주셔. 역 좀 드시고 가시죠.
아! 어, 나이스! 오케이! 디펜시 컷!
덤벼!
아, 여가 문제인데.
악을 벌하리!
정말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힐 한번 해줘.
새로운 비즈니스군.
자, 바람 약점 찾아. 하나 있다. 오케이!
가만히 계시.
야, 그래도 삼포 궁 잘 차네?
뭘?
몇이야? 백이십이야? 근데 되게 잘 차는 것 같다, 뭔가?
고객을 배신하길 바란다면 가격 좀 더 쳐줘.
이걸로 바람 약점 부여해.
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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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 죽지, 안 죽지? 오케이! 야, 개단단해. 미쳤다.
좀 드시고 가시죠.
왠지 이번 거에 될 것 같다. 때려봐.
재미 좀 볼까?
바운스. 브라즈.
검은 내 명을 따르라!
고마해라, 고마해라, 고마해라. 고마해라. 예.
어떠신지요?
어, 깼다, 깼다, 깼다. 아, 드디어 깼다.
가격 좀 더 쳐줘.
빠. 아, 이게 안 돼. 와. 야, 삼백 점 개아깝다. 에헤이. 자, 빙결. 그렇지, 나 줘야지. 약점 격파부 해리 먹어줄게요. 일단 추공 있던 것들 먼저 버린 다음에. 어, 지지. 어, 됐다. 아, 드디어 삼성 메아리 됐다. 아, 방정식 됐다. 와씨. 자, 다음 우연한 만남. 여기서 기물 좀 먹으면 좋을 텐데. 아, 일단 기물은 맞아. 기물에서 삼성 하나 먹고 싶은데. 어, 나왔다. 아, 이거? 잠깐만. 아, 지금 파손된 게 있나? 한 개밖에 없잖아. 아, 이런 조금 애매한데. 자, 합성. 환락 있던 거 버려. 아, 그래, 이거 먹어라. 아. 한 번 더.
이게 지금 나오고 있네, 허그 역사학자가. 이게 처음에 나왔으면 진짜 지금 딜뻥 어마어마할 텐데 이거 지금 이걸로 이득을 못 봐. 가운데 거 가야 돼. 뭔가 멋있긴 하다 오늘. <laughs> 어? 자, 정비. 아, 지금 필요한 게 있나? 없지 않나? 약점 격파후 재행동. 이건 무조건 먹어야죠. 여기서는 아, 버려. 어. 야, 마지막에 이게 뜨네. 공격력 이백구십칠 퍼센트 증가하는 거. 나이스. 삼포 잘할 수 있을 거야. 그렇게 믿는다. 자, 그럼 삼 층 보스 또 왔네요. 어떻게든. 예. 삼포로 진입하겠습니다. 가보자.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
자, 불약점 먼저 싹 까줄게요.
모두 와주셔서 좀 드시고 가시죠.
일로와.
팔각을 넣어야겠어요. 새로운 비즈니스군.
다음에 바람 약점 부여해줄게요.
<laughs> 가격 좀 더 쳐줘.
자, 왼쪽이 부여됐죠? 이러면 얘 까. 아, 이게 안 돼. 괜찮아, 괜찮아. 자, 재행동 박아. 야, 백사십 미쳤다. 야, 이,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재미삼아 해볼까?
자, 평타. 한 다음에
고객을 배신하길 바란다면 가격 좀 더 쳐줘.
나이스! 자, 여기에 이제 바람 약점이 부여가 됐죠? 저거는 이제 또 삼포한테 줄게요. 재행동을. 넌 얘나 죽여라. 나이스! 효과죠?
재미 좀 볼까?
자, 이제 였다가 해. 빵! 와, 삼백! 미쳤다. 자, 이제 근데 바람 약점이 없죠? 이러면은 초구한테 격파를 좀 양보해줘야 돼요. 와, 개쎄.
좀 드시고 가시죠.
초구에 격파하자. 옳지. 빵! 그렇지.
전 블란데 기록은
나와줘야지. 평타. 평타. 자, 이제 일 페이지 컷 됐죠? 해리, 감전 데미지 뭐 이딴 거 다 받으면 그냥 바로 컷돼요.
가만히 계시죠.
그래. 자, 왔다. 아야.
네, 네.
오케이, 감사합니다. 자, 로비나 너는 평타 친 다음에 곽향 궁을 받으면 되겠죠?
고객을 배신하길 바란다면 가격 좀 더 쳐줘.
바람 약점 부여가 이제 오른쪽에 되겠죠? 자, 이런 바람 약점 세 명 다 있죠? 에너지 채워주고 로빈 궁 채웠고 양면 켜준 다음에 바로 달려.
고마워, 물결.
메리.
후발제인은 어떠신지요?
이제 약점을 천천히 까줍시다.
팔각을 넣어야겠어요. 재미 좀 볼까?
아! 어, 좋다. 가운데 먼저 까자. 해리 좋아. 아, 바람 약점 없어졌다. 미친. 지속시간이 끝났네. 아야.
좀 드시고 가시죠.
좋아. 다음에 평타 치면 궁 차겠죠? 이걸로 삼포 궁 채운 다음에 격파하면서 바람 약점 또 부여해.
뭘 기대? 고객을 배신하길 바란다면 가격 좀 더 쳐줘.
가운데에 부여되면 베스트. 감사합니다. 이러면 또 재행동 박죠? 한 번 더.
다음에 얘가 바람 약점 부여할 수 있나? 할 수는 있는데 컷이 안 되겠네.
기대했어. 가격 좀 더 쳐줘.
오케이. 자, 일로와. 자, 이거 해리 데미지로 이 페이지 컷 될 것 같은데.
고마워요. 편해졌어요.
그쵸.
빵! 빵! 그렇지! 이 페이지 컷. 자, 마지막 페이지 왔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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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좀 위험했다. 어?
좀 드시고 가시죠. 새로운 비즈니스군.
그리고 궁극기로 약점가
<laughs> 가격 좀 더 쳐줘.
한번. 이거 곽향 평타 치자마자 바로 궁 쓸게요. 로빈. 였다가 해야지 이제 삼포가 약점을 깰 수 있겠죠? 좋아.
오늘 밤.
팔각을 넣어야겠어.
격파 한번. 아, 근데 에스피가 딸려?
재미삼아 해볼까?
괜찮아, 괜찮아. 한 번 더. 이러면은 방법 있지. 여타 평타 박은 다음에 궁으로 재행동을 하면서 왼쪽에한테 또 약점을 부여해.
고객을 배신하길 바란다면 가격 좀 더 쳐줘.
빠! 나이스. 이제 약점 까. 그 전에 초구로 먼저 더 까, 약점을.
모두 와주셔서 여기까지 왔는데
가보자. 오케이. 자, 이제 끝난 것 같죠, 어째? 이건 진짜 삼포 캐리다. 격파? 한 번 더. 자, 마지막이다.
재미 좀 볼까? 고객을 배신하길 바란다면 가격 좀 더 쳐줘.
와, 다 뒤져라. 야, 일로와.
후발제행은 어?
빡, 빡, 빡! 그렇지! <laughs> 야, 진짜 빡 집중해가지고 깼다. <laughs> 와, 자, 이렇게 해서 삼포 지딜 파티로 팔 프로토콜 깨봤는데 중간에 우여곡절이 많았죠? 아, 루버트 먹을 수 있었는데 그 그지같은 기물이 동족 상자만 오지게 해가지고 동족들만 다 먹었어 그냥. 그래도 마지막에 격파, 쟁도 그런 거 먹어가지고 삼포 제대로 캐리해서 깨봤습니다. 얘가 원래 카프카의 유명한 비비탄 총알이었는데 칠 탄 나오자마자 묻혀버렸죠. 근데 아무리 비비탄 총알이라도 그냥 오지게 갈고 닦고 하니까 제대로 된 성능이 나오네요. 음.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겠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바이!